할렐루야. 오늘도 진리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시길 축복합니다. 에스겔 7장 14절부터 27절까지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26절, 27절만 읽겠습니다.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에 그들이 선지자에게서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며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략이 없어질 것이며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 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갖추고 있던 모든 무기는 소용없게 되고 부귀는 빼앗길 것이며 지혜는 사라지게 될 것이라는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세 부분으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무기의 무용, 쓸모없음입니다. 14절, 나팔도 불고 모든 무기를 다 갖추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용기를 내서 전쟁에 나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15절, 전염병과 기근으로 인해서 심신이 지쳐 있고 칼의 위협이 목을 겨누고 있는데 나가봤자 패배인데 누가 나가려고 하겠습니까? 16절, 25절, 도망가더라도 편안하게 쉴 곳이 없어 신음하며 죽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비둘기는 독수리가 아닌 약함의 상징입니다. 17절, 손에 힘이 생기지 않는 맥이 풀린 상태, 무릎이 몸을 지탱하지 못하는 상태. 18절, 자신 있게 적 앞에서 서지 못하고 두려워서 부들부들 떠는 상태, 창피하여 얼굴조차 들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17절 물과 같이 약하다를 공동 번역은 오줌을 싸서 무릎이 젖고 라고 번역하는데 두려움에 떨어서 오줌을 지리는 상태로 묘사했습니다. 18절의 대머리는 수치의 상징입니다. 대머리로 사역한 엘리사도 있지만 여기에서의 대머리는 죄악으로 인한 부정과 치욕의 상징입니다. 둘째, 부귀의 강탈입니다. 21절, 모든 은금이 노략질 당하고 전리품으로 털리게 됩니다. 22절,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던 성읍에 쌓아놓은 부귀가 짓밟히고 더럽혀집니다. 19절, 20절에는 좀 더 본질적인 지적이 나오는데 은금과 부귀가 자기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교만하게 생각했지만 그 어떤 은금과 부귀도 너희들을 지켜주지 못하며 도리어 그 교만의 마음이 너희를 넘어뜨려 너희가 죄를 짓게 만들었다고 하나님은 질타하십니다. 23절, 24절 그 교만의 결과로 성소가 더럽혀지고 화려했고 계속 견고할 줄로만 알았던 성읍은 유혈 참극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나님은 심판의 말씀을 하십니다. 셋째, 지혜의 소멸입니다. 26절과 27절에는 종합적으로 이스라엘이 어떻게 될지가 아주 명확하게 나옵니다. 재앙의 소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되는 설상가상의 상황입니다. 예언자는 들려줄 하나님의 메시지가 없게 됩니다. 제사장은 가르쳐줄 하나님의 말씀이 없게 됩니다. 장로는 위기를 극복할 지략을 상실하게 됩니다. 왕은 통치할 능력이 없이 통곡하게 됩니다. 고관은 실망과 낙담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로 인해 모든 백성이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더 똑똑하다고 여겼던 그들의 죄악 그대로 당하게 된다는 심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힘으로 쌓은 무기가 아니라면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귀를 쌓고 사용하지 않으면 강탈당하고 맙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우습게 여기고 자기 머리와 경험만 믿다가 큰 코 다칩니다. 모든 힘과 권력과 부귀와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만을 따르고 신뢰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십니다.